7월 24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큐티인 책 본문은 사사기 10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13절, 14절 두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으라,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으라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드온과 그의 아들 아비멜렉의 이야기가 끝났고요. 오늘 말씀은 사사 입다의 시작 부분으로 진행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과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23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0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30을 탔고 성읍 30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아멘. 사사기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구조와 다르게 진행되는데요. 아시다시피 평화, 타락, 고통, 구원, 평화 이 구조로 반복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방금 읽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에는요, 이스라엘의 고통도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이야기도 나오지 않습니다. 두 명의 사사 돌라와 야일이 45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는 짧은 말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두 명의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동안 다른 나라의 침범과 전쟁은 없었고 평화의 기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바로 평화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볼 때 우리는 우리가 무언가를 잘했을 때 평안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그렇습니까? 평안이라는 것이 내가 무언가를 잘하면, 성취하면, 이루면, 가지면 평안이라는 것을 누릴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한 사람과의 관계로 불편할 수 있고요. 평안한 마음을 누릴 수 없습니다. 혹시 내 삶에 머리만 대면 잠이 잘 온다면 시편 127편 2절 말씀에 그 말씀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설교 시간에 잠을 잘 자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막 새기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것은 내 삶의 평안을 뜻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그에게 주시는 선물 무엇이냐? 평안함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평안은 내가 성취하는 것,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 평안도 하나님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평안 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평안이 하나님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평안이 하나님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광야라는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그 찬양의 가사 무엇을 말합니까? 내 인생의 광야가 고통스럽다, 이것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 인생의 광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으니 감사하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없는 궁전, 하나님이 없는 부유함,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절부터 4절까지 45년, 거의 반세기 동안 아무 걱정 없이 평화롭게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6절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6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아멘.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이 평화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곳에 눈을 돌립니다. 이전에는 우상 하나만을 가지고 넘어졌는데 이게 역대급인 것이죠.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의 신들과 블레셋의 신들, 그러니까 섬길 수 있는 모든 신들을 가지고 섬기는 것이죠. 여러분, 행복하고 평안할 때, 배부르고 등 따스울 때, 돈이 있고 힘이 있을 때, 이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참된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진짜 영성이다라는 것이죠. 제가 전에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영성은 금요일 밤부터 주일 새벽까지다. 금요일 밤부터 주일 새벽까지 어떻게 보내느냐가 나의 영성을 설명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시간이 없고 정신이 없고 약속 잡을 여유도 없고 돈도 없을 때 신앙생활 잘하는 것, 그것도 대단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돈도 많고 여유 있을 때, 누릴 수 있을 때, 유혹이 있을 때 말씀을 피는 것, 큐티를 하는 것, 예배를 드리는 것 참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행복하십니까? 여유 있으십니까? 힘이 있으십니까? 돈이 있으십니까? 이럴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말씀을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우상숭배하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7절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나름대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암몬 자손과 싸우고 전쟁합니다. 하지만 점점 피폐해지고 궁핍해지는 것이죠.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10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다시 부르짖는 것이죠. 이러한 표현들이 이전에도 나왔고요. 앞으로도 계속 나올 텐데 오늘 이 부분을 먼저 나눠보려고 합니다. 무엇이냐? 내가 원하는 것은 회개인가 아니면 회피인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부르짖습니다. 여러분들이 볼 때 어떻습니까? 이들의 부르짖음은 회개입니까? 아니면 회피입니까? 진심으로 잘못해서 그 잘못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기 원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지금 고통에서 그저 벗어나길 원하는 것일까요? 사실 다들 경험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내가 부모님께든 학교 선생님께든 누구에게든 잘못했을 때 진짜로 미안하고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겠다라는 마음도 있기도 하지만 때로는 혼나는 것을 피하고 싶어서 그저 잘못했다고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나이가 조금 들고 나서 좋지 않은 것을 배운 것 같아요. 어떤 잘못을 했을 때 진짜로 사죄하고 싶은 마음, 그 마음으로 죄송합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빠르게 인정할 때 더 빨리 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깨닫게 된 것이죠. 그냥 그 순간이 싫어서 회피하고 싶어서 변명하거나 설명하면 더 복잡해지니까 그 사람을 더 열받게 하니까 그냥 고개를 숙이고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면 쉽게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잘못 배운 것입니다. 여러분, 잘못했다면 진심으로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다시 하지 않으려는 노력의 회개가 필요합니다. 회피하기 위해서, 쉽게 가기 위해서 마음에 없는 용서를 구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말하십니까? 저는 이 오늘 말씀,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참 놀랬습니다. 성경을 꽤 읽었는데 이런 표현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이 표현을 다시 보게 됐는데요. 오늘 큐티의 제목이기도 하죠. 14절 말씀입니다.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아멘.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도와달라고 요청하라 라는 것이죠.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하나님께 두 손 들고 회개하고 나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기가 믿고 있는 신들을 의지하여 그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했습니다. 돈을 의지했다면 돈을, 백을 의지했다면 백을, 권력을, 학벌을, 내가 의지한 모든 것들과 더하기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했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하나님 찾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의지하는 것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이는 것, 그래서 예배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예배는 빠져도 이것은 반드시 붙잡아야 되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무시하는 것도 그것들을 얕잡아 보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이것은 확실한데요. 무엇이냐? 그것들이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도와달라고 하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해봐라. 아무것도 도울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혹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내가 붙잡았는데 그 붙잡았던 것들이 우리 가정을, 우리 부모님을 도울 수 없다라는 것을, 내가 붙잡았던 것들이 나의 인생에 진짜로 도움을 줄 수 없다라는 것을 혹시 깨닫게 되었습니까? 아니면 아직 몰라서 나중에 깨닫게 된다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제서라도 하나님께 나아가시면 하나님은 은혜를 주십니다. 오늘 말씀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마지막까지 못 나왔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곡한 요청에 또 마음이 흔들리어 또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하지 않습니까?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 내가 붙잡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하루빨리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나의 인생의 모든 것을 도와주실 수 있는, 인도하실 수 있는, 이끄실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